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다가오는 미국 대선 미중 무역전쟁 최고조 반도체가 핵심 쟁점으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 대선이 내년이 아니죠. 올해 11월에 펼쳐지죠. 그리고 여기에서 핵심 쟁점이 반도체가 될 것이다. 그리고 현재 미국이 중국 때리기는 더 심해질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계속 이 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었는데 이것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 이것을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 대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대선이 올해 11월에 열려죠. 그래서 1년도 안 남았습니다. 1년도 안 남은 이 시점에 이제 미국과 중국의 미중 무역전쟁, 이게 더 심해질 것이고 오히려 올해가 중국이 견디기가 훨씬 힘든 해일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중국의 반도체 기술 발전 및 투자 성과가 바이든 정부의 경제와 외교 정책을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올해 바이든 행정부의 중국 때리기가 결국 더 강해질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더불어 한국을 비롯한 주요 동맹국의 중국과의 decoupling을 미국 입장에서는 더 강력하게 요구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다가오는 미국 대선 미중 무역전쟁 최고조 반도체가 핵심 쟁점으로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한마디로 딱 요약을 하면 이겁니다. 중국의 규제가 미국 대선의 핵심 쟁점으로 떠오를 것이다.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룸버그는 지난 10일 이런 발표를 했죠. 중국을 상대로 한 규제 정책이 미국 대선에서 승리를 거두기 위한 핵심 전략으로 여당인 민주당과 야당인 공화당의 모두에게 주목을 받고 있다. 결국 지금 전체적인 미국 유권자의 상당수가 보수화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오면서 이란 이야기고 있죠. 트럼프 정부부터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에 간 기업들을 미국으로 되돌아오게 해야 된다. 리쇼링. 그리고 미국에서 중국을 견제를 해야 된다. decoupling, de-risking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의 반도체 산업을 막는 것, 이 자체가 미국 여야가 대체로 동의하는 몇 안 되는 목표인데, 올해 그 대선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에서 중국에 대한 반도체 견제는 훨씬 더 심해질 것이고 중국 때리기는 훨씬 더 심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중국 반도체 때리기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승리를 만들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중국 반도체 발전이 바이든 행정부의 시험대가 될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 입장에서는 대중국 규제의 효과를 증명하는 일, 이것이 임기 초반부터 꾸준히 추진해온 미국 제조업 재건 공약을 평가할 수 있는 시험대에도 해당한다라는 것이죠. 즉, 반도체와 자동차 등 주요 산업에서 중국과 공급망을 단절하는 디커플링의 성과를 내는 일, 이러한 정책의 궁극적인 목표였기 때문이다. 결국 중국이 발전을 하지 않아야 미국이 발전한다라는 그런 논리라는 것이죠. 중국의 전기차 및 배터리 성장을 막기 위해 도입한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정책은 분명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라는 평가가 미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주요 자동차 기업 및 배터리 제조사가 미국의 대규모 생산 공장 건설을 시작했고 적극 화답했고, 여기에 중국 기업들은 아직 내수 시장의 한계에서 벗어나는데 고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현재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중국에서 자동차 수출을 최고로 많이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중국 브랜드 자동차의 수출이 늘어났느냐? 이러한 부분에서는 결코 그렇지 않다. 현재 중국 자동차의 수출이 조금 늘어난 가장 큰 이유는 러시아 제재 때문에 많은 외국계 기업들이 러시아에서 빠져나가자마자 지금 중국의 자동차 기업들이 성장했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 이 사건이 끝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상황은 또 돌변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지금 자동차 부분은 이렇게 됐지만 반도체 부분은 어떻게 됐을까라는 측면도 우리가 봐야 됩니다. 반도체 지원법, 칩스법이라고 불리는데, 이 칩스법을 중심으로 추진된 미국 내 반도체 산업 지원 정책은 전체적인 분위기로 보면 아직 실질적인 효과를 확인하기까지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판도 나오고 있죠. 미국의 반도체 공장 건설을 시작한 대부분의 기업이 미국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 확신하기 어려운 처지에 놓이면서 이 정책, 칩스법의 정책의 실효성에 대한 비판이 현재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바이든 행정부의 반도체 정책이 비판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국 미국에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는 TSMC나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가 이딴 투자 기업들의 공장 가동이 연기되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TSMC와 같은 경우는 올해 계획되었던 미국 반도체 공장 가동을 1년 연기한다라는 것이 거의 공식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테일러시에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올해 가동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었었지만 이 공장 가동 연기론이 솔솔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반도체 정책이 현재 실효성을 그렇게 거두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제재에 대한 허점도 드러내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이 중국 정부 차원에서 공격적으로 추진했던 반도체 산업 육성 정책을 방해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그래서 중국 반도체 때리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허점을 드러내면서 도마 위에 오르는 상황이다 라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화웨이가 SMIC와 함께 7나노 반도체를 생산한 것, 즉 메이트 60 프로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지금 7나노 반도체가 만들어졌는데 이것이 결국 허점을 드러낸 것이 아니냐. 물론 성능 차이라고 말하면 굉장한 차이가 있지만 7나노로 만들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블룸버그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바이든 대통령은 대선 캠페인 과정에서 대중국 반도체 규제가 기술 발전을 늦추는데 효과를 냈다라는 점을 증명해야 한다. 그래서 야당 측, 즉 공화당 측은 이러한 조치가 충분하지 않았다고 주장을 앞세울 공산이 크다. 결국 화웨이의 7나노 반도체의 생산, SMIC를 통한 7나노 반도체 생산은 지금 공화당의 입장에서는 민주당, 바이든 행정부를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꺼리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은 미국 바이든 행정부, 현재 바이든 행정부니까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 반도체 때리기가 더욱더 강해질 것이다라는 측면입니다. 특히 재선을 위해서 강한 때리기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데요. 바이든 행정부, 바이든 대통령은 재선을 위한 캠페인을 본격화하는 과정에서 중국을 향한 무역 제재 수위는 훨씬 더 높아질 것으로 모든 언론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중국 때리기가 지금 보수화된 미국 유권자들을 지금 현혹시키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공화당 입장에서도 민주당 입장에서도 지금 중국 때리기는 반대하지 않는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블룸버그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미국 정부는 중국산 반도체에 추가로 관세를 부과하는 등 철강이나 태양광과 같은 산업에 적용했던 수준의 고강도 무역 규제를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자, 이전에 철강과 태양광에 대해서 자꾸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태양광 같은 경우는 일부 지역에서 만드는 태양광 제품을 완전 수입하는 것을 막는 이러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정부는 레거시 반도체로 불리고 있는 구형 반도체죠. 구형 반도체가 미국 기업들의 영향을 어떻게 주는지 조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결국 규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현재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에 대해서 대중국 인공지능 AI 반도체 수출 제한, 그래서 A100, H100, A800, H800, 여기에 L40, L40S 이러한 제품들을, 그리고 RTS 9060인가요? 이 제품까지 수출 제한을 강화한 점, 그리고 네덜란드 정부의 ASML 반도체 장비 수출 중단 시점을 앞당겨 달라고 요구한 것도 비슷한 맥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DUV 노광 장비 세대가 중국으로 결국 건너가지 못했다. 이러한 내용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올해 말 대선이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특히 한 6월 지나서 이러한 시점에 중국 때리기는 현재보다도 훨씬 더 강해질 것이라고 모든 언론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결국 바이든 행정부는 동맹국들을 더욱더 압박하는 형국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바이든 정부는 네덜란드뿐만 아니라 미국과 대만 등 주요 동맹국이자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서 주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국가를 대상으로 중국과의 거래 축소를 꾸준하게 요구하고 있고, 그 수위가 점차적으로 높아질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도 예외가 아닐 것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급한 바이든 행정부는 한국도 예외로 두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등 한국 반도체 기업에 대한 압박 수위가 높아지는 것도 자연스러운 수순으로 해석이 되고 있죠. 그러면 한국 기업들, 한국에 대한 압박 수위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아직까지는 예단하기 어려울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는 한국 반도체 기업들의 유예기간을 부여하는 등 다소 완화된 정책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반도체 기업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반도체 장비 수입을 금지하는 것을 유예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결국 이것은 바이든 행정부가 처한 현재 상황을 보면 아직까지도 애매모호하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러한 영향으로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지금 현재는 다소 제한적인 타격을 받고 있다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향후 바이든 정부의 지지율에 따라 정책 방향성을 예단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재 바이든 행정부는 낮은 지지율을 반등시키기 위해 연말 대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중국을 견제하는 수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고 한국도 그 사정권에서 벗어나기는 어렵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중국 정부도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데 지금 희토류를 중심으로 무역보복에 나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미국의 이러한 반도체 때리기 그리고 여러 가지 산업 때리기 정책에 맞서서 다시 무역보복에 나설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보고 있는 점은 바로 이거죠. 중국의 상황이 많이 어렵다. 많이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계속 해드렸었는데 이 부분에서는 조금 더 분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분석이 끝나면 여러분들에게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결국 이러한 결과가 오게 되면 중국이 여러 가지 희토류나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가지고 무역보복에 나설 경우 미국과 주요 동맹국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현재 불확실성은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미중 관계를 보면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볼 때 지금 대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더욱더 미중 갈등은 고조될 것이다. 미 대선은 미중 갈등을 증폭시키는 매개체가 될 것이다 라는 분석입니다. 이에 따라서 세계 경제 및 반도체 산업에 대한 불확실성은 더욱더 커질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블룸버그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이 치러지는 해는 중국과의 갈등은 더욱더 고조가 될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중국과의 갈등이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 중국 상황에 걸려있다는 사실이죠.
전체적인 그림을 볼 때 부동산 망했죠. 중국은 부동산 망했습니다. 그리고 수출 줄었습니다. 그리고 서민경제 줄었죠. 그래서 부동산은 더욱더 살아나기 어려운 상황이 지금 중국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국의 상황이 더욱더 어려워질 거라는 것. 그리고 이번 대선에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든 중국을 향한 무역 기조가 바뀔 가능성이 낮다라고 블룸버그는 평가를 하고 있죠. 결국 중국 때리기, 이것은 좋은 거리가 될 것이고, 현재 보수화된 그리고 미국이 엄청난 성장을 했다라는 가장 큰 배경에는 중국 때리기가 있습니다. 이 중국 때리기가 성공했다, 이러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때리기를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라는 점이죠. 결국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현재보다는 더 나빠질 것이다 라는 지금 그러한 분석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지금 대선이 다가오고 있고 11월에 대선인데 대선이 다가오고 있고 이러한 대선 상황에서 지금 미국의 중국 때리기는 현재보다 더 심해질 것이고 그 중심에 반도체가 있고 또 중국의 자동차 때리기도 여전히 계속될 것이고 태양광 마찬가지고 이러한 상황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 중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중국에 대한 자본은 빠져나갈 것이고 중국의 물론 그림자 정부이기 때문에 깜깜이 정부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림은 안 보이지만 현재보다 중국의 경제가 망가질 것이다라는 것은 거의 대부분이 생각하는 사실이죠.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이러한 준비를 조금 해 주셨으면 생각하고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한국에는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아니더라도 다른 대체적인 나라, 지금 인도가 떠오르고 있고 인도, 인도네시아, 베트남 이러한 나라들이 떠오르고 있다라는 측면이죠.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